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 슬기로운 신앙생활 곧 은혜와 사랑에 대한 서른 번째 시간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함께 나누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각자의 처소에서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먼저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인 사무엘상 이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네, 이 말씀을 통해 찬양받아 마땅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사시대에 한 여인이 살았습니다. 어, 이 여인은 신앙도 좋고 집안도 부유한 남편의 사랑을 받으며 잘 살고 있었죠. 어, 그녀의 이름은 은혜라는 뜻을 지닌 한나입니다. 잘 알고 계시죠? 그런데 한나에게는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허전한 구석이 있었습니다. 그 허전함은 남편의 사랑으로도 또 부유함으로도 채울 수 없는 것이었어요. 다 가진 것 같은 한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 꼭 있어야 할 것 한 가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아들이었습니다.
한나는 이천 년도 훨씬 더 전에 유대 땅에 살았던 여인이기에 지금 시대의 잣대로 이해해서는 안 되겠죠. 그 시대 여인들에게 이 아들의 존재란 아무리 넉넉하고 충분한 다른 모든 것을 합한 것보다 더 큰 의미가 있었던 존재였습니다. 여인에게 자식, 특히 아들이란 소망이며 미래였기 때문이죠. 어, 뭐 실은 우리나라도 크게는 조상으로부터 작게는 우리 할아버지 세대 때만 보더라도 딸보다는 이 아들을 선호하지 않았습니까? 아마도 대를 이어가기 위함이겠죠. 여하튼 다시 한나의 이야기로 넘어가 보면요. 엎친 데 덮친다고 남편의 또 다른 아내인 브닌나는 한나에게 아들이 없다고, 이 여인은 자식을 낳을 수 없다고 대놓고 괴롭히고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알고 이 남편은 자신이 열 아들보다 낫지 않느냐라고 위로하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마음이 괴로워서 성전으로 올라가 기도하고 통곡합니다. 아들을 달라고, 아들을 낳지 못하는 나에게 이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 아들을 나실인, 구별된 자, 곧 하나님께 봉헌한 자라는 뜻을 지닌 이 나실인으로 드리겠다고 기도하죠. 그렇게 꽤 오랜 시간을 울부짖으며 기도합니다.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으며 말이죠. 그런 한나를 보고 있는 엘리 제사장은 야, 저 여인이 술에 취해 주정을 부리는구나 라고 오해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처절한 몸부림이었으면 이렇게 오해했을까요? 한나는 엘리 제사장에게 지금 왜 이렇게 통곡하며 기도하고 있는지에 대한 자신의 처지를 설명합니다. 그러자 엘리 제사장은 딱한 사정을 들은 한나에게 축복하죠. 사무엘상 일 장 십칠 절을 새번역으로 보면 그러자 엘리가 말하였다. 그렇다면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대가 간구한 것을 이루어 주실 것이요. 아멘. 여인에게 이 엘리 제사장의 한마디는 참 위로가 되었나 봅니다. 그래서 그런 축복에 대하여 감사하며 일어서서는 여인은 그 이후로 근심하지 않게 된, 됩니다. 그렇게 하루가 지난 밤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남편과 동침한 한나는 지금까지 얼마나 많이 시도했는지는 몰라도 절대로 되지 않았던 임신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로부터 열 달을 무사히 채운 후 순산을 하게 되죠. 불임의 여인에서 한 아이의 엄마가 된 한나는 아기를 품에 안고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내가 여호와께 구하였다의 뜻을 지닌 사무엘입니다. 이름 그대로 한나, 어머니 한나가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서 얻은 아이였기 때문이죠.
한나는 그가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자신의 아들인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 제사장 엘리에게로 향하기 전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네, 오늘 본문이죠. 한나는 보잘것없는 자신에게 여성으로서 아이를 갖지 못한다는 이 불행한 타이틀을 지녔던 자신에게 태를 열어주시사 아들을 주신 하나님께 기쁨으로 노래하며 기도합니다. 이전에 울부짖으며 막 술주정을 부리는 듯한 기도와는 완전히 다른 힘찬 기도와 찬양임을 우리는 좀 전에 읽어봄으로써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일 절에 보면요, 기록되어 있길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한나를 생각해 볼까요? 이 사무엘, 아들 사무엘을 낳기 전 한나는 저주받은 자, 괴로움의 사람이었습니다. 주위 사람들에게 부끄러움을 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불임이었던 한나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그 모든 아픔과 고통에서 건져내셔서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축복받은 여인이 되게 하셨죠. 어, 실은 우리들도 그렇죠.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고난 가운데 처해 있더라도 한나처럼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신뢰하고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그를 아픔과 고통의 자리에서 건져내셔서 우리를 축복의 자리로 인도하실 거라는 것을 말입니다. 아픔과 슬픔이 변하여 감사와 기쁨이 되게 하실 것을 믿으십시오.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 입술로 찬양하며 날마다 기쁨이 넘쳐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한나는 지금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 중에 있습니다. 한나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육 절로 칠 절에 보면 기록되어 있기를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나가 만난 하나님은 이 인간의 삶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교만한 자들은 꺾으시고 낮추시되 약한 자를 세우시고 높이시는 하나님, 또한 죽이기도 하시며 살리기도 하시는 하나님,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인간의 생사화복과 모든 부귀 영화가 하나님의 손에 달린 것을 한나는 깨닫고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어떻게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생사화복과 모든 부귀영화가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 달려 있음을 믿으며 나아가고 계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생명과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사도 바울 역시 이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주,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묵묵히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아가야 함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마땅한 삶이지 않겠습니까? 주님은 우리가 나아가는 길목에 있어 각종 장애물들을 피할 길을 내어주시며 우리 주위에 도사리고 있는 악인들을 물리쳐 주십니다. 오늘 본문 구 절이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보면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아멘. 이 말씀과 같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사람들을 지키시고 악인들은 잠잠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이를 새 번역으로 보면 나는 오늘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세우고 생명과 사망, 복과 조-, 저주, 곧 생사화복을 너희 앞에 내놓았다. 너희와 너희의 자손이 살려거든 생명을 택하여라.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그의 말씀을 들으며 그를 따라라. 그러면 너희가 살 것이다. 주께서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시겠다고 맹세하신 그 땅에서 너희가 잘 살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택하라고, 그래야만 너희가 산다고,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라고 거듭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따라 사시겠습니까? 무엇을 의지하며 사시겠습니까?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불확실성을 띤 운이나 또는 연약하디 연약한 자기 자신에 의존할 것입니까? 아니죠. 우리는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을 확실하게 주관하시는 하나님, 곧 그를 의지하고 신뢰하는 자를 반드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함이 그의 자녀로서 마땅한 삶이지 않겠습니까? 그분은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그분의 귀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한나와 같이 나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결코 외면해서도 또는 등져서도 안 되고 의지하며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찬양과 더불어 믿는 자들로 하여금 빠지지 않고 행해야 하는 것이 또 있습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는 한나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었던 이 모든 일들, 모든 일들이 모두 그녀의 기도로부터 시작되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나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사 그녀를 도우시고 그녀가 낳은 사무엘을 통해 왕이 없어 사람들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이스라엘을 일으켜 세워 주십니다. 이 큰 역사는 이 한나의 기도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기도가 이렇게나 중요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이 엄청난 상황, 예컨대 뭐 코로나가 여전히 창궐한 시대적 상황이라든지 또는 내가 처한 현실 가운데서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는 회의와 실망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뚜렷한 응답이 없을 때, 여전히 냉혹한 현실이 나를 둘러싸고 있을 때 우리는 기도하기를 몹시 주저합니다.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건지 한편으로는 의심하기 시작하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상황과 여건에 따라 기도가 좌우되는 이 기복신앙을 벗어던지고 날마다 간절히 아뢰는 규칙적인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짧지만 아주 임팩트 있는 구절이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네, 성경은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경건의 생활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뿐만 아닙니다. 우리는 감리교인입니다. Methodist, 곧 성서에 제시되어 있는 방법을 지켜 살아가는 Methodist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기록되어 있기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믿음의 인물 다니엘처럼 하루 시간을 정하여 하나님께 감사로 고백하는 기도의 생활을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뿐만 아니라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며 나아가야 하는 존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어, 우리의, 우리는 실은 믿음도 부족하고 또 기도도 부족합니다. 연약하기 때문에요. 그러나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능력도 지혜도 권세도 그 무엇도 그분께는 부족함이라는 단어가 어디에도 속하지 않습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나의 아주 세미하고 희미한 기도를 통해서도 이 세상을 온전케 하실 수 있는 그런 전지전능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지금 나의 상황이 절망적이어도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때로는 울고 때로는 통곡할 때가 있더라도 기도하면 됩니다. 불임의 여인인 한나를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는 귀한 역할을 감당한 사무엘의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그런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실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입술에서 이런 어떤 불평과 불며, 불만이 가득하기보다도 상황과 여건에 따라 좌우되기보다도 찬양받아 마땅하신 하나님을 향한 이 찬양과 더불어 간절한 기도가, 이 간구가 끊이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사무엘상 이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찬양받아 마땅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위대하신 하나님께서는 밤이나 낮이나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그의 선하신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의인을 살리시기 위해 악인들을 잠잠케 하시는 전지전능하신 부족함이라는 것이 속하지 않는 그분을 감사로 찬양과 기도로 나아가는 삶을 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우리가 정한 시간에 하나님께 간절히 아뢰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하면서 우리가 이 한나와 같이 어떤 상황임에도 먼저는 기도로 나아가고 또 하나님께 입술, 우리의 입술에서 찬양이 끊이지 않는 힘찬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셔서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을 수 있게 하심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악한 말이 아닌 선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길 소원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나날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 덕분임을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사 우리가 걸어가는 의의 길에 있어서 방해하는 모든 악한 권세를 능히 물리쳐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 그런 하나님께 우리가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삶을, 삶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잘 붙잡고 다가올 주일을 기뻐하며 기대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며 감사드리며 찬양받기 합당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